소신이들! 오늘 겟갈리미는 바로 이 두피랑 모발 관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아마 두피 쪽은 이렇게 뭐 평소에 관리라고 해봤자 린스랑 트리트먼트 정도일 텐데 사실 이 두피가 엄청 중요하거든요. 왜 두피도 피부다라는 말 들어보셨을 텐데 말 그대로 이 얼굴 피부의 연장선이라고 보면 돼요. 그래가지고 이제 관리를 지속적으로 해주지 않으면은 두피에도 노화가 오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얼굴이 처져요. 이게 막 한참 기사도 나오고 막 그때 뉴스도 많이 나오고 난리가 났던 건데 이 얼굴 주름의 70%가 두피 노화 때문이라고 해요. 그게 지속이 되면은 얼굴이 무너지는 거죠. 그리고 또 저는 이 모발이 엄청 가늘고 이렇게 축 가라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저 나름 되게 신경을 많이 써주고 있거든요. 좀 지루성 피부이시거나 아니면은 저처럼 이렇게 모발에 힘이 없으신 분들 있죠. 오늘 저랑 관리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제일 먼저는 영양제겠죠. 잠시만요. <laughs> 짠! 비오틴입니다. 제가 이제 옛날에 영상에서 가는 머리 때문에 되게 고민이다 막 이런 말을 했었는데 우리 소신이가 또 댓글로 추천을 해주시는 거예요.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효과 없었고 이거 비오틴 꾸준히 먹으니까 효과를 좀 봤다. 여기에 혹해가지고 <laughs> 제가 그때부터 이렇게 좀 꾸준히 먹고 있는데 막 이렇게 머리숱이 많아지지는 않거든요. 약간 굵어지는 효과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뭐 다른 사람들 후기도 보고 그러는데 확실히 좀 모발에 힘이 생긴다 이런 분들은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아무개랑 같이 먹고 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빨리 없어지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자주 구매를 하는데 구매할 때마다 항상 다른 걸 샀어요. 뭔가 좀 더 좋은 게 있나 싶어가지고. <laughs> 근데 뭐 딱히 차이는 없더라고요. 이게 또 이렇게 막 단기간 먹어가지고 확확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니고 적어도 6개월 이상은 꾸준히 먹어야지 이렇게 효과가 나타나는 거여가지고 그냥 저렴하고 믿을 수 있는 브랜드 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관리를 해볼 건데 오늘 관리에 또 준비물이 있거든요. 바나나랑 올리브오일. 근데 올리브오일 없으시면은 꿀으로 대체를 하셔도 돼요. 일단 이건 이렇게 두고 본격적으로 이제 관리를 해봅시다. <laughs> 이렇게 해야 되나? 저 지금 욕조에 있어요, 여러분. <laughs> 와, 샴푸를 하기 전에 어젯밤에 요거를 하고 잤거든요. 스케일링 앰플인데 보통 이제 두피에는 스크럽 제품 같은 거 많이 쓰잖아요. 발라놓고 비비는 거. 그건 이제 물리적 스케일링인데 저는 기초도 그렇고 원래가 이 화학적 필링을 좀 더 좋아하다 보니까 저한테는 진짜 신세계였어요. 또 여기에 탈모 완화에 도움 주는 성분 들어있거든요. 진짜 이거 앰플 마냥 이렇게 톡톡톡 발라가지고 머리 감을 필요도 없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혹시나 해가지고 이렇게 빈데 있죠. 이런데 열심히 발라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샴푸를 해줄 건데 샴푸 광고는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. 이게 제가 이제 샴푸를 고를 때 저만의 기준이 있는데 그 3박자가 전부 딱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. 근데 있었습니다. <laughs> 짠! 먼저 제가 뭘 중요하게 봤는지, 왜 추천을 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엄청 옛날에 한번 영상에서 말을 했었는데 저는 가장 먼저 향을 봐요. 제가 이제 따로 향수를 안 쓰기 때문에 바디워시나 샴푸의 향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맡아본 것 중에서는 최고예요. 또 심지어 엄청 오래가. 그 딥티크에서 어떤 향이랑 똑같은 향이라고 하는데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질리지 않는 향이에요. 저는 이 샴푸 향이 너무 좋은 게 시간이 좀 지나도 이 주위에 이런 향이 맴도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이제 세정력인데 요즘 좀 고가의 샴푸들 보잖아요. 그러면은 이 거품이 잘 안 나는 게 진짜 많아요. 약산성으로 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세정력이 조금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건데 얘는 약산성인데도 거품 진짜 잘 나요. 이게 진짜 기술력인 것 같아. 원래 폼클렌징도 그렇고 이렇게 좀 세정을 해야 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어떤 성분들보다도 중요한 게 약산성인지 아닌지 요거거든요. 얘는 거기다가 거품도 너무 잘 나가지고 사실 딱 여기까지 테스트했을 때 제 마음을 먹었어요. 마지막은 성분. 왜 우리가 머릿결 좋다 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엔젤링 생기고 막 반짝반짝 하잖아요. 그 이유가 모발에도 골다공증이 생겼다고 해요. 이게 다공성모라고 이 모발에 송송송송 구멍이 나는 건데 그 구멍 때문에 빛 반사가 안 돼가지고 요 엔젤링이 안 생기는 거예요. 근데 요 샴푸는 7종 콜라겐이랑 5종 단백질로 그 빈틈을 채워줘요. 근데 사실 뭐 이런 성분들 얘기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제로 느껴지지 않는 게 태반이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아 찐이다 라고 느꼈던 게 요거 하고 나서는 이제 트리트먼트를 할 필요가 없어요. 하고 나면 이미 막 촉촉하고 막 부들부들해가지고 이거는 제가 일단 샴푸 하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샴푸를 하기 전에 머리를 싹 빗어줘야 돼요. 빗어주고 그다음에 물 온도 너무 뜨겁지 않게 미온수로 맞춰주고 그다음에 물 샴푸 과정을 좀 충분히 해줘요. 그냥 대충 머리에 물 끼워놓고서는 바로 샴푸하는 게 아니라
이 머리 속까지 다 물 들어갈 수 있게 머리에 물 충분히 묻혔으면은 손바닥 전체에다가 샴푸를 묻혀준 다음에 머리카락을 이용해서 거품을 내줘요. 이렇게 거품이 머리카락 다 묻었으면은 요걸 이용해가지고 이제 두피까지 씻어주시는 거예요. 요 손톱으로 긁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손가락 이용해가지고 요렇게 거품이 나면 거품으로 모발까지 닦아줘요. 이렇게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헹구는 거예요. 헹굴 때도 미온수로 꼼꼼하게.
여러분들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제가 딱 만졌을 때 진짜 트리트먼트까지 한 느낌이 딱 나요. 근데 이게 다야?
요 머리 말리고 나서의 모습은 제가 이따가 그 머리 말리는 꿀팁 있으니까 또 그 뒤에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, 아무튼 샴푸 고를 때 제가 보는 좀 몇 가지 포인트들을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저랑 성향이 비슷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요 샴푸 꼭 한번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번에도 역시나 제가 강력 어필해가지고 할인 링크 따냈으니까 더보기란 가셔가지고 한번 꼼꼼하게 따져보세요. 그러면 이제 바나나 헤어팩을 해줄 거거든요.
물을 좀 섞어가지고 완전히 부드럽게 갈아질 수 있게 해줘야 돼요. 이 올리브 오일을 한 번 더. 보면은 건더기 같은 거 하나도 없는 상태죠. 이 상태로 돼야 돼요. 이게 조금이라도 건더기가 있으면은 다 하고 나서 헹궈낼 때 엄청 고생하거든요. 완전히 묽은 상태로 만들어주셔야 됩니다. 짠! 완성!
여러분들은 집에서 하실 때 그냥 샤워하기 전에 다 벗은 상태에서 하시는 게 옷에 묻지도 않고 훨씬 편해요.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<laughs> 머리를 살짝 잠깐만 묶어놓고 해가지고 두피 위주로 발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조금 흡수가 될 수 있도록 살살살살. 따로 랩핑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이 상태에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방치했다가 씻어내시면 돼요. 이 바나나가 우리 모발이랑 두피의 노화를 막아가지고 조금 더 부드럽고 윤기 있게 만들어준다고 하거든요. 이렇게. 짠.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감아줄 건데 요거는 그냥 물로만 헹궈내시는 게 아니라 샴푸를 한 번 더 하셔야 돼요. 이게 혹시나 또 잔여물이 두피에 남아있으면 트러블을 유발하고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번거롭더라도 한번 샴푸를 해주셔야 됩니다. 이 샴푸는 소량만 해서 두피 위주로 감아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머리를 말려볼 건데 머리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이 머리에 볼륨감이 없으면은 이 사람이 되게 좀 없어 보이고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머리 말릴 때가 진짜 중요하거든요. 볼륨감은 살면서 또 머리 결 정리는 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머리에 물기를 꼭꼭 짜주고 빗질 너무 잘 되죠? 진짜 머리가 너무 부드러워요. 머리 말릴 때 진짜 필수품.
신경 써야죠. 머리를 본격적으로 말려볼 건데 머리 말릴 때 이거 하고 안 하고 진짜 말리는 시간 차이가 엄청 커요. <laughs> 먼저 두피는 두 군데로 나눠서 말릴 거예요. 여기 머리 위쪽이랑 옆쪽. 먼저 위쪽은 이렇게 완전 머리를 거꾸로 해가지고 이 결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말려주시면 돼요. 뒤집어가지고. 네, 뜨거운 바람으로 좀 머리에 고정력을 주셔야 돼요. 완전 결 반대 방향으로. 제가 요즘에 이 두피에 조금 신경을 썼더니 상태가 좀 많이 좋아졌어요. 원래는 진짜 힘없고 축축 처지는 머리였거든요. 탈색 한번 해가지고 좀 머릿결은 많이 상태가 안 좋긴 한데 이 두피에서 새로 나오는 머리가 진짜 좋아요, 상태가 지금. 이렇게 뿌리 어느 정도 말렸죠. 그 다음에 이제 옆에도 똑같이 이렇게 완전 뒤집어가지고 하면은 다 말리고 나서 좀 많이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옆은 살짝 들어서 밑에서 이렇게 바람을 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지금 두피는 어느 정도 볼륨감 살려서 다 말렸어요. 그 다음에 머리 결 방향대로 말려주시는데 이때는 좀 더 차가운 바람으로. 어때요? 괜찮죠? 딱 뿌리의 볼륨은 살고 결은 또 결대로. 세상에, 머릿결도 엄청 부드러워요. 아, 그리고 제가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헤어라인 제모 있잖아요. 잔머리 제모하는 거 절대로 하지 마세요. 저 이 이마 넓힌다고 한 10년 전에 했던 거 엄청 후회하고 있습니다. 진짜 여기 잔머리 있는 게 훨씬 분위기 있고 예뻐요. 그래서 저 여기 이렇게 잔머리 있는데 아까 그 앰플 엄청 열심히 바르고 있어요. 또 뭐 말하려고 했는데? 아, 이 두피 만져보면은 가끔 이렇게 좀 간질간질하면서 아픈 거 뾰루지 같은 거 날 때 있잖아요. 근데 우리 두피가 굉장히 튼튼한 부위여가지고 보통은 그게 한두 개 났다가 그냥 없어지는데 만약에 이게 수십 개가 막 반복해서 났다가 없었다 이게 계속 그러면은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피부과 방문하셔서 약 먹고 치료 받으시면 돼요. 일반적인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경우에는 이 샴푸만 잘 바꿔도 이게 좋아지거든요. 근데 심한 모낭염 같은 경우에는 이 모낭이 손상이 돼가지고 탈모까지 갈 수가 있어요. 이게 두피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거 어디 가야 되지? 이렇게 하고 그냥 뭐 방치해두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럴 때는 그냥 피부과를 가면 된다. 오늘 뭔가 이렇게 좀 말이 길어졌는데 결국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두피도 피부다. 이 얼굴 노화에도 영향을 주니까 두피에도 좀 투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만 안녕!